아, 오늘 갈 곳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캐나다 도서관. 도서관이고요. 코코가 기다리고 있네요. 우리를. 그거야, 수륙 양용차야, 여보. 나 이거 봤어.
아, 레이디 다이, 레이디 다이브는
걸어서 이거 저거야, 배로 되는 거야.
어,
와, 이걸 보네. 저 모터가 돌아가가지고 배가 되는 거야.
여기 저렇게 세워주는 거야.
오, 이게 야,
그래, 그래서 높이를 낮추는 거야. 그래야지 이동하고.
여기는 오타와 강. 오타와 강이고요. 저 멀리 엄청 멋있는 건축물이 보이고, 여기는 아까 그 찍은 국회의사당. 어, 여기는 공원입니다. 공원. 여기가 노틀담 바실리카 성당입니다. 오바마가 왔단 데야. 이천구 년에 왔대. 오바마가 왔다는 카페. 커피가 상당히 맛있는데요. 여기 캐나다에서 먹는 에스프레소 커피. 유명한 커피숍인가 봐요. 사람들이 엄청 많고. 여기 지금 우리 코코, 우리 코코 애기같이 가고 있고요.
밑에 있나? 밑에 있나?
코로 냄새를 엄청 맡고 있고요. 와, 규모가 엄청 크다. 엄청 커. 자, 여기는 바실리카 성당. 에? 아, no picture야? 여기 바실리카 노틀담 성당이고요. 아, 몬트리올의 차이나타운.
장,
몬트리올의 차이나타운이고요.
장인가? 아, 장인가?
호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올드포트. 포트고, 여기는 태양의 서커스를 하는 장소. 대관람차가 있습니다.
야, 우리가 boulangerie 칠공일에서 사온 이게 뭐지 이거? Egg Benedict, Classic Egg Benedict, salmon 샌드위치 두 개를 시켰는데 과일도 조금 주고.
Salmon 샌드위치.
음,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일어서서 먹는 모습.
음,
그지?
음,
맛있게.
음. 아, 이거를 하나하나 다 간을 했네.
빠바바바바.
이 속도는 애기 아니에요.
이 흘러내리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아.
이 속도는 애기 아니에요.
림프, 림프, 림프 마사지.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림프절.
요 바, 다리로다가, 이렇게.
림프절 마사지.
요거 봐봐, 봐봐. 이렇게, 요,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요렇게.
그렇게 하면 되나?
<laughs> 그럼, 당연하지.
좋아하나?
와, 내려다 보이네. 아, 몬트리올 시내가 내려다 보이네. 와, 더 올라가면은 뭔가 멋있는 게 나올 것 같아. 여기를 달리는 사람도 있어. 와, 대단하다. 몽, 몽 루아얄 공원. 새로운 냄새에 아주 흥분하는 코코. 아, 그렇게 싸진 않은데 괜찮네.
메이플
진짜? 한국에 이런 데가 있어?
이티네라.
장난 아닌데? 장딸롱 시장에서 산 까넬레하고 자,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뒤에 있는 저 오픈 위에 밑으로 놔. 밑.
오픈. 와우. 까넬레하고 에그타르트. 이것도 까넬레. 나는 요거 먹어볼 거야. 까넬레. 음. 음. 어, 쫄깃해. 완전 맛있어. 음.